자, 이렇게 또 건물이 들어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참 마음이 좀 뿌듯합니다.
네, 큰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예.
청소년 문화센터가 생겼는데 좋아요?
네, 너무 좋아요.
그래요? 전의 청소년 문화센터
화이팅!
동아리 활동할 때 바리스타 활동이나 아니면 다양한 만들기 같은 거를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
학교에서 할 수 있잖아요.
새로운 공간에서 <laughs> 더 재밌게, 더 새롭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학교보단 좋죠.
학교는 한정되어 있는데 여기는 다양하게 할 수 있잖아요.
우리 지역의 숙원사업이었던 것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니 너무나 뜻깊고요.
기쁘기가 한이 없죠. 이렇게 좋은 청소년 문화센터가 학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.
장미여관이 불렀죠. 퇴근하겠습니다.
저희가 지하에 문화재가 매장이 돼 있어서 1년을 기다렸다가 이제서야 건물이 다 지어졌어요. 그래서 모든 지역 주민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입니다, 오늘. 모두 축하해주세요.
어떤 일로 오셨어요? 아, 저기 성수 고모?
학생들의 다양한 활동이라든지 프로젝트 학습 등 다양한 체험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전이가 잘 돼야 옆에 있는 소정도 잘 되고 전동도 잘 됩니다.
엄청 많이 오셨고요. 화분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건물이 굉장히 큰데 꽉 찼어요.
결국은 지역민들이 그만큼 좋아하고 계시다는 얘기죠?
관심이 너무 많으시고 3층에 이제 가보시면 지역 주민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문화 동아리들의 작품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.
이따가 한번 꼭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
네.
네, 여기서 조금 더 있어야 된대.
저요? 왜요?
왜요? 아까 수연아, 니네 엄마 그랬어.
아니에요?
깨끗하고 참 잘 해놨습니다. 작은 마을에 좋은 공간이 생겨서 참 좋고 뿌듯하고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건 저희 동아리에서 다 같이 만든 비누랑 캘리그라피 작품이에요. 저희 1학년 학생들이 다 같이 해서 만든 마들렌이에요. 커피 드립백이랑 석고방향제인데
이게 제가 한 거예요, 제가.
오.
너무 잘했죠?
아? 석고방향제 같은 거는 조향사 직업 체험이고요. 이건 향교 가서 직접 천연염색으로.
우리 추진위원회 또 운영위원회 또 전의사회적협동조합 다 주민들이 6년간 정말 시간 내서 고생하신 결과가 오늘인 것 같습니다. 주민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뭐 저를 비롯해서 고생하신 우리 행정도 정말 다 감사드립니다.
지금처럼 초심 잃지 않고 계속 잘하신다고 하면 전의면 농촌 지역이 더 활성화되는 큰 이제 하나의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.
처음 설계를 할 때 저도 여기에 참여를 했었던 건데 지금 이렇게 준공식 보니까 너무 감개무량하고.
2018년 1월에 신축부지 매입, 같은 해 4월에 건축설계 착수, 2019년 12월에 건축공사를 착공하였으나 2020년 4월에 문화재 발굴 결과 문화재가 발견되어 불가피하게 설계 변경을 하였으며,
우리 방용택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천영호 또 사회적협동조합 이사장님 두 분께 감사장을 드렸습니다만 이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여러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특별히 좀 생각나는 분이 지금 돌아가신 박관흥 회장님께 참 감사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을 전할 길이 없어서.
오늘 생기는 이 문화센터에서 즐기는 우리 많은 아이들이 훗날 이 지역에서 어른으로 성장하고 그 이후에 그들의 또 아이들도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
아이들이 행복한 마을 전의 이렇게 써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청소년 문화센터를 만든 전의 어른들 모두의 마음이 이런 거구나. 전의 우리 동네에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마을이 되면 좋겠다.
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지역에서 활발한 운동, 활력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도 만들어 주셔서 여기가 마침 청소년들이 요람이 장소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,
전의청소년문화센터 준공식 축하드리고 우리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위원님들 또 마을 주민 여러분 감사 말씀드립니다. 아, 금방 내려왔습니다.
전의면까지 축하해 주시러 직접 내려오신 건가요?
아, 오늘 못 올 뻔했어요. 전의 전동 소정 따로 볼 게 아니고 이 북부 지역을 같이 묶어서 여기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문화와 역사가 있어요. 그걸 기반으로 해서 뭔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만들어 보자.
앞으로도 복컴이라든지 뉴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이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바라는 점이요? 먹을 거.
먹을 거?
여기 뒤에 놀이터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.
놀이터 만들어주세요. 뒤에 놀이터 만들어주세요.
꼭 해보도록 할게요.
와, 감사합니다. 너무 좋다.